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양평군에 위치한 집밥 전문점 두머리 부엌에 다녀왔습니다. 위치는 경기 양평군 양서면 용담 오 길 이십삼 A동 백일 호인데요. 양수역에서 딱 도보 오 분만 걸어가면 나오는 곳입니다. 양수역 일 번 출구로 나오셔서 오른쪽 큰 길로 나가신 뒤 앞으로 쭉 가주시면 저 멀리 보이는 곳이 두머리 부엌이죠. 가게 앞 칠판에는 오늘의 메뉴가 공지되어 있는데요. 이야, 밥도둑들을 쫙 준비해 주셨습니다. 영업시간은 수요일 휴무, 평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덟 시, 주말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평일에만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 브레이크 타임입니다. 후술드리지만 착한 가격 업소인 만큼 가격 부담이 없다는 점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여기는 협동조합 형태로 운영되며 지역 농산물을 사용하는 신토불이 정석인데다가 지엠오 엠에스지 사용을 지양한 만큼 요즘 시대에 보기 힘든 건강과 맛, 그리고 가성비까지 모두 잡은 맛집이라 할 수 있죠. 카페 겸 주점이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 저녁 시간이 되니까 약주 한 잔과 안주 한 접시를 주문하고서 담소를 나누시는 분들로 자리가 채워졌습니다. 마치 동네 사랑방 같은 느낌이 들었죠. 메뉴판을 볼까요? 아까 칠판에 써진 메뉴가 한상 차림인데 일반인은 일 인분 만 원, 조합원은 구천 원입니다. 재료부터 만드는 과정 모두 정성 가득한 한상인데 이 정도면 착한 가격이죠? 그 외에 안주 겸 반찬이 될 메뉴들도 많은데 대체로 부담 없이 딱 적절한 가격이었습니다. 저희는 우선 식사 이 인분을 주문하였습니다. 먼저 한동 갈비찜, 굉장히 부드러운 맛이 일품이었고 간장 국물 역시 짜지 않아서 그냥 떠먹기도 좋았습니다. 세바의 나물 두부 무침은 특히나 맛있었던 반찬입니다. 뭔가 씹을수록 느껴지는 고소하고 담백한 향은 아주 밥도둑이었죠. 양배추 샐러드는 싱싱한 채소들과 고소한 참깨 드레싱의 조화가 아주 훌륭하였습니다. 아삭하게 씹히는 맛이 참 좋았어요. 오이 도라지 초무침 역시 아삭한 식감이 일품이었고요. 고추장아찌는 잘 절여진 편이라 매운맛도 덜하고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파김치도 전체적으로 매콤한 맛이 그냥 밥도둑이었습니다. 김치 콩나물국 역시 아주 적당히 칼칼하고 시원해서 입가심을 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았죠. 밥 한 공기가 그냥 비워져서 밥도 한 공기 추가하고 오징어 볶음 만 오천 원도 함께 주문하였습니다. 요즘 오징어 가격이 비싼 편인데 넓은 접시에 꽤 충분히 담겨서 참 좋았어요. 살짝 느껴지는 불향과 약간의 매콤한 향도 그렇고 쫄깃함이 울리는 듯한 식감이 참으로 인상 깊었습니다. 참고로 메인 반찬 빼고 모든 반찬 리필 가능합니다. 진짜 우리 땅에서 나온 건강한 식재료로 정성 가득한 건강한 한 끼라서 그런지 식사 후 속이 굉장히 편했습니다. 여기에 아늑한 식당 분위기와 친절한 조합원 분들 덕분에 힐링되는 기분까지 들었죠. 평화롭고 조용한 양평군의 작은 동네에 위치한 동네 사랑방 같은 맛집 두머리부엌. 오늘도 감사히 맛있게 먹었습니다.